착한 비누, 올리브 보습 비누 만들기.
안녕하세요. 올리브 보습 천연비누 만들기로 함께하게 된 중구민 온라인 강사 이수희입니다. 천연비누, 천연비누 하는데요. 천연비누를 만들었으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천연비누는 첫째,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천연재료를 직접 선택해 내가 원하는 비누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둘째로는 합성 방부제, 경화제, 인공향, 합성 계면 활성제와 같은 화학 성분이 첨가되지 않아 연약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만드는 과정에서 생기는 천연 글리세린으로 탁월한 피부 보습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많은 피부의 문제들이 보습 문제로 생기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넷째, 일반 화학 세정제와 달리 쉽게 분해되고 거품이 과하게 생기지 않아 환경오염을 줄여 환경까지 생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를 위하고 환경을 위한 천연비누에 대해 알아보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습 전에 간단히 비누의 종류와 비누가 만들어지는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천연비누는 제조 방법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로 엠피 비누입니다. 엠피 비누란 Melt and Pour의 약자 단어 그대로의 뜻처럼 공장에서 이미 만들어져 나온 비누 베이스를 녹이고 나에게 필요한 기능성 재료를 첨가한 후 여러 가지 틀에 굳혀서 쓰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씨피 비누입니다. 씨피 비누란 콜드 프로세스의 약자인 저온법 비누를 말하며 비누 만들기의 기본이 되는 방법입니다. 피부에 맞는 오일과 가성소다를 사십 도 정도로 반응시킨 후 팔 주간 건조시켜 만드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에이치피 비누입니다. Hot process의 약자인 고온법 비누는 씨피 비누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높은 칠십 도 정도의 작업 온도에서 만들어 건조 기간이 짧고 투명 비누와 물 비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비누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재료는 오일과 가성소다, 정제수입니다. 오일과 가성소다액을 혼합해주면 비누화라는 화학작용이 일어나면서 천연 글리세린과 천연 계면활성제가 생성되고 굳어지면서 비누가 완성됩니다. 여기서 천연 글리세린은 보습 기능을, 그리고 천연 계면활성제는 세정 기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양이 풍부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이용하여 올리브 보습 씨피 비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피부 진정, 보습, 가려움증에 효과적이며 부드러운 특징을 갖고 있는 올레산을 주요 성분으로 하고 있어 피부가 약한 아이부터 민감성 피부의 어른까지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한 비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백 퍼센트만으로 만든 올리브 캐스틸 비누와 올리브 오일 칠십이 퍼센트 정도를 포함하는 올리브 마르세유 비누는 보습의 최강이기는 하나 만들고 굳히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무르기 정도가 심하며 일반 비누와 달리 거품이 적어 사용 시 눈이 따가울 수 있기에 오늘은 엑스트라 올리브 오일에 코코넛 오일과 팜 오일을 혼합하여 굳기와 거품이 적당한 올리브 보습 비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비누는 오백 그램 비누틀을 이용하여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올리브 엑스트라 버진 오일 이백 그램이 필요하고요. 코코넛 오일 칠십오 그램, 팜 오일도 똑같이 칠십오 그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성소다액은 오십 그램이 필요한데요. 이거는 삼 퍼센트 디스카운트한 값입니다.
그리고 정제수 백오 그램이 필요합니다. 카카오 분말 오 그램인데요. 잘 개이도록 물에 먼저 개어 놓았습니다. 또 에센셜 오일은 라벤더와 sweet orange 각각 팔 밀리리터씩이며 이것을 미리 제가 섞어 왔습니다. 또 필요한 도구로는 오백 그램 비누를 만들 것이기에 일 리터 스텐 비이커가 필요하고요. 가성소다를 녹일 수 있는 내열 용기가 필요한데요. 폴리프로필렌 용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온도계는 어떤 것도 다 괜찮습니다. 편하실 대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리콘 주걱 잘 저어줘야 하거든요. 실리콘 주걱이 필요하고요. 무게를 재야 하니 당연히 저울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오백 그램 비누 몰드에 넣어서 굳힐 테니까 오백 그램 비누 몰드가 필요하고요. 블렌더가 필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올리브 보습 비누는 매우 굳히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블렌더가 사용이 필수일 수 있습니다. hot plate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앞치마, 마스크, 고무장갑, 그리고, 어, 비누를 몰드에 넣고 보온시킬 때 필요한 스티로폼 박스와 뽁뽁이 또는 수건이 필요합니다. 비누를 만들 때 총 오일량은 비누의 칠십 내지 칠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하고 정제수는 총 오일량의 이십팔 내지 사십 퍼센트 정도로 책정하게 되는데 이는 오일의 성질에 따라서 변화될 수 있습니다. 또 씨피 비누는 오일량이 같더라도 오일의 종류에 따라 가성소다의 양이 달라지는데요. 오일 종류마다 비누가 되기 위해 필요한 가성소다의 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성소다액을 만들 때 꼭 주의하셔야 하는 점이 있는데요. 가성소다는 강알칼리성이므로 마스크와 장갑을 꼭 착용하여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합니다.
물과 가성소다가 만나면서 발생하는 열로 가성소다 가스가 공기 중으로 확산되기 때문에 꼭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가성소다액을 만드셔야 하며, 정제수와 가성소다를 섞을 때는 반드시 정제수에 가성소다를 넣는 순서로 만드셔야 합니다. 반대의 경우 끓어오르거나 연기가 발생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과정에서 피부가 따갑거나 가성소다액이 튀었다면 바로 흐르는 식초물에 씻어내시고 안전을 위해 병원에 가도록 합니다. 그럼 순서에 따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마스크를 쓰시고요. 장갑도 끼겠습니다. 내열 용기에 정제수 백오 그램을 먼저 준비하고 계량한 가성소다를 정제수에 넣어 녹인 후 사십 도로 식혀줍니다. 이렇게 폴리프로필렌 용기와 아이스팩을 이용하면 온도를 쉽게 낮출 수 있습니다. 스텐 비이커에 코코넛 오일과 팜 오일을 계량하여 육십오 도 정도에서 완전히 녹입니다. 코코넛 오일의 어는 점은 이십사 도, 팜 오일은 삼십오 도 정도로 겨울철에는 고체 상태로, 여름철에는 액체 상태로 유지됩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코코넛이 얼어서 고체 상태입니다. 팜 오일을 칠십오 도 그램 계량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반고체입니다.
둘 다 고체이기 때문에 육십오 도 정도에서 녹여주는 것입니다. 보이시나요? 두 액체가 녹아서 투명해졌습니다. 여기에 액체 생타인 extra virgin olive oil을 넣어서 사십 도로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온도가 사십 도 정도로 비슷해진 베이스 오일과 가성소다액을 섞어주고 trace가 날 때까지 실리콘 주걱을 이용해 한 방향으로 잘 섞이게 저어줍니다. Trace란 오일과 가성소다액을 혼합해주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성이 생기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Trace가 잘 나지 않은 상태에서 비누를 만들게 되면 잔존 알칼리가 나-, 비누에 남아서 피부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Trace를 확인하는 방법은 비누액을 떨어뜨렸을 때 비누액 선이 선명하게 보이도록 하면 됩니다. 지금 오일이 투명하죠? 여기에 온도가 맞춰진 가성소다액을 넣으면 불투명해집니다.
보이시나요? 투명했던 비누액이 불투명해졌습니다. 블렌더를 사용해 섞기도 하는데요. 이때는 기포를 빼내면서 기포가 생기지 않게 사용해야 하며 짧게 십 초 정도로 여러 번에 나누어 주걱과 번갈아 사용합니다. 블렌더를 사용하면 trace가 쉽게 만들 수 있지는 하지만 주걱으로 많이 저어 주었을 때 비누의 질감이 더욱 좋습니다. 팔이 아프게 열심히 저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살짝 선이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은 멀었거든요. 이제 그 다음으로 원하는 천연색소 분말을 넣어주고 향을 내기 위해서 에센셜 오일을 넣은 후 잘 섞어줍니다. 이때 천연색소나 분말은 비누 총량의 일 내지 이 퍼센트 정도를 사용하는데요. 많은 양을 사용하면 분말 입자로 인해 비누가 거칠어질 수 있고 거품도 덜 나게 됩니다. 건성 피부에 보습이 되는 것에는 카카오, 해초, 토마토, 클로렐라 등이 있는데요. 오늘은 카카오 분말을 사용합니다. 또 아로마의 어머니라 불리는 라벤더 오일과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sweet orange를 사용합니다. 천연 에센셜 오일은 식물의 꽃, 잎, 줄기 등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항균, 항염, 스트레스 완화 기능이 있어 아로마 테라피로 널리 사용되는데요. 비누의 첨가 시에는 비누 총량의 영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정도를 사용하며 농축된 성분이므로 반드시 정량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인공향 fragrance라고 하는 것은요, 알러지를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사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임산부와 삼 개월 미만의 영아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코코아를 넣어주었기 때문에 브라운색이 나고 있고요. 지금 trace도 매우 잘 나고 있습니다. Trace를 확인하는 방법은 비누액을 떨어뜨려 보았을 때 그대로 자국이 남으면 잘 나온 것입니다. 이제 비누액을 비누 몰드에 넣고 바닥에 탕탕 쳐서 기포를 빼주고 비누 몰드 뚜껑을 닫고 뽁뽁이 또는 수건으로 감싼 후 스티로폼 박스에 넣어 이십사 시간 내지 사십팔 시간 동안 보온을 합니다. 보온을 마친 비누는 원하는 크기로 커팅한 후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육 내지 팔 주간 건조시키면 비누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 비누액은 올리브 extra virgin oil로 만든 아까운 것이니까 한 방울도 아낌없이 잘 닦아주시고요. 지금 형태 이것은 오일이기 때문에 물로 닦거나 하수도에 버리시면 안 되고요. 꼭 신문지나 휴지로 닦아서 처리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지금은 오일이지만 비누로 굳는 과정에 있어서 하수도가 막힐 수 있으니 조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포가 올라오는 것이 보이시나요?
기포를 잘 뺀 다음에는 스티로폴 박스와 뽁뽁이를 이용해서 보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삼 일 전에 만들어 놓은 비누인데요. 몰드를 잡아당기셔서 눌러주시면 보이시나요? 카카오 비누가 만들어졌습니다. 비누가 창문처럼 나왔지요? 이거는 글리세린이 잘 형성되었다는 좋은 징조입니다. 아주 쓰기에 보습에 좋은 올리브 엑스트라 버진 비누가 될 것입니다. 비누에 금박 펄을 이용한 도장을 찍어주면 좀 더 럭셔리하고 예쁜 비누가 될 것입니다. 오늘 강의로 비누 만들기의 재미를 조금이나마 느끼셨길 바라며 이것으로 비누 만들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